지금까지 메이저리그에서 한국인 선발 투수가 하루 이 승을 거둔 건 총 다섯 번이 있었는데요. 이천사 년 사월 삼십일 보스턴 김병현이 템파베이를 상대로 오 이닝 일 피안타 무실점 승리, 뉴욕 메츠 서재응이 다저스를 상대로 육과 삼분의 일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둔 것이 처음이었고, 이천오 년에는 박찬호와 서재응이 무려 세 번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지난해 류현진과 김광현은 짧은 시즌이었음에도 네 번이나 같은 날 등판을 했는데요. 마지막 동시 등판일이었던 구월 이십오일 류현진이 양키스전에서 칠 이닝 사 케이 무실점 승리, 김광현이 밀워키를 상대로 오 이닝 삼 케이 일 실점 승리를 따내 역대 다섯 번째 동시 승리가 만들어집니다. 오늘 메이저리그에서는 올 시즌 처음으로 한국 선발 투수의 동시 등판이 있었는데요. 김광현은 사 이닝 이 케이 이 피안타 삼 볼넷 일 실점, 양현종은 삼과 삼분의 일 이닝 팔 케이 사 피안타 일 볼넷 일 실점으로 둘 다 승패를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둘은 모두 육십육 구에서 교체가 됐고 팀은 모두 승리했습니다. 한편 오늘은 일본 투수들도 최초의 하루 삼 승에 도전했는데요. 기쿠치가 칠 이닝 삼 실점 패전, 다르비슈가 오와 삼분의 이 이닝 이 실점 노디시전, 오타니가 오 이닝 칠 케이 일 피안타 육 볼넷 무실점 승리가 불펜에 의해 날아가 일본 투수들 역시 일 승도 챙기지 못했습니다. 이로써 오늘까지의 시즌 성적을 살펴보면 양현종은 십이 이닝 십삼 케이 십 피안타 이 볼넷 삼 실점으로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오, 피안타율 이 할 일 푼 칠 리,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공공, 그리고 구 이닝당 구 점 칠오 개 삼진을 기록하게 됐고, 김광현은 십칠과 삼분의 이 이닝 십구 피안타 사 볼넷 십팔 삼진 육 실점으로 평균 자책점 삼 점 공육, 피안타율 이 할 칠 푼 일 리, 구 이닝당 구 점 일칠 삼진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현재 류현진의 평균 자책점이 이 점 육공이니까 세 선수 모두 순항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양현종 선수의 피칭부터 정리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정규 시즌 삼백이십사 경기, 포스트 시즌 네 경기, 그리고 국가대표 아홉 경기를 포함해 삼백삼십칠 번의 선발 등판을 한 양현종은 만 삼십삼 세 육십오 일의 나이로 선발 데뷔를 함으로써 텍사스 역사상 최고령 기록을 세웠는데요. 양현종은 올 시즌 텍사스가 기용한 첫 번째 좌완 선발이기도 했습니다. 경기 전 크리스 우드워드 감독이 칠십구에서 칠십오 구를 예상하고 있고 팔십 구를 넘기지 않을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양현종은 오 회까지 가려면 투구수 관리에 성공해야 했는데요. 하지만 미네소타 타자들이 너무 많은 삼진을 당하는 바람에 계획에 차질이 생기게 됐습니다. 일 회 양현종은 미네소타의 일, 이, 삼 번인 벅스턴, 도널슨, 크루즈를 상대합니다. 벅스턴은 아메리칸리그 사월의 선수이자 트라웃에 이은 오피에스 메이저리그 이 위, 도널슨은 좌완 체인지업 킬러, 그리고 크루즈는 지난해부터 좌완 상대 오피에스 일 점 이구팔이 메이저리그 일 위에 해당되는 타자로 좌완 상대 오피에스가 모두 일 점 영을 넘는 이 셋은 좌완 상대 합산 타율이 삼 할 구 푼 사 리에 달했는데요. 하지만 경기 시작과 함께 우리의 눈앞에는 놀라운 광경이 펼쳐집니다. 벅스턴을 삼 구 삼진, 도널슨을 사 구 삼진, 크루즈를 오 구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벅스턴은 높게 들어온 슬라이더에 도널슨은 패스트볼, 크루즈는 체인지업에 헛스윙을 하는데요. 양현종은 체인지업에 강한 도널슨에게는 패스트볼만 네 개를 던지고 크루즈에게는 다섯 개 중 네 개를 체인지업으로 던지는 패턴 변화를 주게 됩니다. 이외에 양현종은 이천십구 년 홈런 일 위 포수였던 미치 가버에게 홈런을 맞는데요. 하지만 양현종이 몸쪽으로 찔러 넣은 팔십팔 마일 패스트볼은 전혀 실투가 아니었습니다. 양현종은 폴랑코를 체인지업 삼진, 좌타자 캐플러를 슬라이더 삼진으로 잡고 사 회에도 사노와 시몬스를 모두 체인지업으로 돌려세워 네 타자 연속 삼진을 이어갑니다. 양현종은 벅스턴에게 던진 완벽한 백도어 슬라이더가 이 루타로 연결됐지만 도널슨을 일 루 파울 아웃으로 잡고 실점을 막아냈는데요. 볼카운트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팔십 마일 체인지업 두 개를 던진 양현종은 똑같은 구속의 슬라이더를 던졌고 도널슨은 이 공을 제대로 대처하지 못했습니다. 삼 회까지 삼 이닝 칠 케이 이 피안타 일 실점, 투구수가 사십칠 구로 오 회까지 삼십구 정도의 여유가 있었던 양현종은 그러나 사 회 위기를 맞이하는데요. 갑자기 체인지업 제구가 흔들린 양현종은 크루즈와 갈릭에게 연속 체인지업 안타를 맞고 몰린 무사 이, 삼 루에서 가버에게 스트레이트 볼넷을 내주고 무사 만루에 몰리게 됩니다. 양현종은 폴랑코를 또 한 번 삼진으로 잡는데요. 하지만 우드워드 감독은 일 사 일, 삼 루에서 올라와 양현종을 교체하고 마운드를 내려가는 양현종에게 악수를 청합니다. 후속 투수인 존 킹이 일 사 만루를 이겨내면서 양현종은 자책점 추가 없이 삼과 삼분의 일 이닝 팔 케이 일 실점으로 경기를 끝냈는데요. 양현종, 킹, 마틴, 로드리게스 좌완 네 명이 팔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아낸 텍사스는 미네소타를 삼 대 일로 제압합니다. 양현종이 삼과 삼분의 일 이닝에서 기록한 여덟 개의 삼진은 류현진이 이천십삼 년 데뷔전에서 기록한 육과 삼분의 일 이닝 오 삼진을 넘어서는 한국인 선발 투수의 데뷔전 최고 기록이 됐는데요. 이는 다르비슈가 데뷔전에서 기록한 오와 삼분의 이 이닝 오 삼진을 넘어서는 텍사스 아시아 투수의 선발 데뷔전 최고 기록이기도 합니다. 양현종이 고무적인 건 헛스윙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다는 건데요. 첫 경기였던 에인절스전에서 양현종은 헛스윙이 일곱 번, 헛스윙률이 이십이 퍼센트였는데요. 그리고 두 번째 경기였던 보스턴전은 헛스윙이 다섯 번, 헛스윙률이 십칠 퍼센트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양현종은 열다섯 번의 헛스윙과 함께 사십일 퍼센트의 헛스윙률을 기록하게 됩니다. 한 경기 열다섯 번의 헛스윙은 류현진도 통산 백사십이 번의 선발 등판에서 스물두 번밖에 기록하지 못했을 정도로 절대 쉽게 나오지 않은 기록인데 양현종은 불과 열다섯 타자를 상대로 해낸 겁니다. 양현종의 한 경기 열다섯 개 헛스윙은 올 시즌 텍사스의 팀 삼 위 기록이고 에이스 카일 깁슨을 제외하면 일 위에 해당됩니다. 지난해 체인지업이 말썽이었던 양현종은 오늘도 무려 여덟 개의 헛스윙이 나왔을 정도로 특히 체인지업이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는데요. 류현진의 단일 구종 최고 기록은 지난해 애틀란타전에서 체인지업 헛스윙 열네 개, 김광현은 지난해와 올해 신시내티전에서 기록한 슬라이더 헛스윙 아홉 개입니다.
지금까지 양현종의 체인지업은 스물여섯 번 스윙과 열세 번의 헛스윙을 기록함으로써 헛스윙률이 오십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오늘 양현종은 패스트볼 평균 구속이 팔십팔 점 육 마일로 지난 보스턴전 구십 점 팔 마일에 비하면 이 점 이 마일이 떨어졌는데요. 하지만 날카로운 제구를 통해 다섯 번의 헛스윙을 이끌어내 제구가 구속보다 더 중요하다는 걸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타깃필드는 비로 삼십 분이 지연되고 영상 십이 도의 추운 날씨였기 때문에 대부분의 투수들이 평소보다 구속이 적게 나왔습니다. 양현종 선수에게 딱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헛스윙률이 십오 퍼센트에 그치고 있는 슬라이더의 경쟁력을 높이는 겁니다. 양현종의 다음 선발 등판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 다음 로테이션에서 아리하라가 돌아오는데 텍사스가 아리하라를 위해 육 인 로테이션을 채택한다면 양현종은 계속 로테이션에 남을 수 있습니다. 김광현은 오늘도 패하지 않음으로써 데뷔 후 열한 경기 연속 선발 무패 행진이 이어졌는데요. 세인트루이스는 김광현 선발 경기에서 올 시즌 사 전 전승이자 지난해부터 육 연승을 달렸습니다. 하지만 팀이 앞선 상황에서 육십육 구 교체였기 때문에 아쉬움이 남는 경기였는데요. 일 회 일 사 일 이로 위기에 몰리기도 하지만 이후 여덟 타자 연속 범타 처리를 통해 삼 회까지 무실점을 한 김광현은 양현종과 마찬가지로 사 회 위기에 몰립니다. 포수가 공에 맞아 중단되고 챌린지가 두 번이나 나온 어수선한 사 회였는데요. 선수들이 마운드에 모였을 때 통역이 올라온 부분을 마운드 방문으로 봐야 하나라는 논란이 있었지만 챌린지 끝에 마운드 방문이 아니라는 판단이 나오는 일도 있었습니다. 사 회 햇빛을 정면으로 보게 되면서 제구가 흔들린 김광현은 볼넷, 안타, 볼넷으로 무사 만루에 몰립니다. 그리고 믿었던 아레나도가 더블 플레이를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한 점이 들어오고 일 사 일 이루가 이어지는데요. 하지만 그 사이 햇빛이 사라지게 되고 김광현은 조너선 비아를 삼 구 삼진, 엘버트 알모라를 육 구 삼진으로 잡고 더 이상 실점하지 않습니다. 비아를 삼진 처리한 공은 팔십칠 마일 몸쪽 포심, 알모라는 육십구 마일 느린 커브였는데요. 김광현이 사 회 삼십구를 던졌고 더블헤더가 칠 이닝으로 진행되다 보니 마이크 쉴트 감독은 사 회 일 사 일 삼 루에서 김광현 타석이 되자 김광현을 카펜터로 교체하게 됩니다. 비록 카펜터는 지난 경기처럼 스리런 홈런을 때려내지 못했지만 세인트루이스는 오 회 사 대 일로 달아나는 폴 디용의 투런 홈런이 나오고 불펜이 삼 이닝 무실점을 보태 사 대 일로 승리하는데요. 이 경기에서 린도어는 삼 타수 무안타에다 결정적인 수비 실책을 하게 됩니다. 김광현은 지금 일정대로라면 다음 주 수요일 오월 십이일 밀워키전 홈경기에 등판합니다. 둘 다 승리를 못 챙긴 아쉬움이 있긴 했지만 칠과 삼분의 일 이닝 십 케이 이 실점의 합작 성적, 그리고 팀이 둘 다 승리했기 때문에 올 시즌 첫 코리안데이는 아쉽지만 충분히 성공적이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난해에도 동시 등판한 사 일 중 삼 일이 구와 삼분의 이 이닝 이 실점, 십일 이닝 일 실점, 십이 이닝 일 실점으로 모두 좋았기 때문에 다음에도 동시 등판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의 엠엘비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